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아 기독교 학교의 현재와 미래를 주제로 학원 선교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급격한 사회 변화 속에서 기독교 학교의 정체성을 재확인하고 다음 세대를 위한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모색하는 자리였는데요. 양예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한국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아 교단 역사상 처음으로 학원 선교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지난 백사십 년 동안 이어온 기독교 교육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급변하는 교육 환경 속에서 기독교 학교가 추구해야 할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현장에서는 기독교 교육의 실제 사례와 미래 전략을 중점적으로 다뤘습니다. 인천 강화군 덕신고등학교는 지역교회와 자매결연을 맺고 학급 담임목사 제도를 운영하며 덕신 학원선교회를 조직해 학원선교에 적극 힘을 보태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미래 전략을 논의하는 순서에서 연세대 김학철 교수는 향후 기독교 교육의 핵심 과제로 기독교 문해력 양성을 제안했습니다. 비기독교인들도 기독교라는 창을 통해 보편적 교양을 얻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학원 선교가 지향해야 할 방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기독교가 아닌 사람, 종교가 아닌 사람도 듣고 싶어 할 수 있는 사항, 그 틀을 잡고 우리 기독교라고 하는 구원의 지식, 또 인류가 쌓아온 정신적 문화 자원을 서로 융합하는 길을 찾아보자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독교 문해력 양성이라고 하는 키워드입니다.
컨퍼런스 마지막에는 기독교 교육의 정체성 회복과 다음 세대를 향한 학원 선교 비전을 담은 선언문이 선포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신앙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 계승하고 복음의 가치와 인격 교육을 실천하며 학교와 교회, 지역사회가 협력하는 네트워크를 구축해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을 제자로 세우는 교육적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신 사명을 따라 감리교 교육의 미래를 힘차게 열어가겠습니다.
비전으로 미래를 열겠습니다.
백사십 년의 역사를 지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은 감리교 기독교 학교들. 기독교 교육의 정체성을 지켜내고 다음 세대를 위한 새로운 학원 선교 모델을 세우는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GOODTV 뉴스 양예은입니다.